큰일났네. 아 진짜 이쁘단 말이야 이거 위장이. 여기 은은하게 이제 엘이디도 빛나고 그 상어 아가미처럼. 이게, 이게 좀 에러긴 한데 깔끔하니 진짜 이뻐.
北方連合の誇りにかけて突き進め。
근데 재녹음 할 거면 진작해서 냈어. 그 재녹음 할 바에 얘네는 신규 함장으로 다른 거 만들걸요?
待機中だ。
뭐 올드 카가 올드 아타고 이렇게 하고 막 new car가 new 아타고 이렇게 되진 않을 거 아니야. 없어진 건 아쉽지만.
敵を発見した。容赦はせん。
철갑 썬더런데요? 뭔 귀한 분이 계시네. 아니 근데 그런 거는 본인 의지로 가는 건가? 아니면 소속사에서 시키는 건가? 논란이, 논란의 장소라는 걸 모르진 않을 거 아니야. 모르나? 의외로 그런 거 관심 없다고는 하던데.
同志の援助に感謝する。
근데 저 옛날에 도쿄 여행 갔을 때 그거 가보긴 했어요. 여기. 어 갑자기 아예 시키시마 신사란다. 후, 어, 후쿠시마 신사도 아닌데 이름 뭐였지?
敵 戦艦容赦はせん。
갑자기 기억이 안 나. 나 뇌가 녹아내리고 있어. 아 그래, 야스쿠니 신사. <laughs> 아니 가보긴 했어. 근데 입구부터 경찰 깔려있더라 거기는. 그리고 거기 박물관 있거든요. 유슈, 유슈칸? 유슈관? 거기 컨텐츠 짱 많음 진짜로. 야스쿠니 거르고 유슈칸은 진짜 가볼만 해요. 육과관통? 어이 장난하나. 이백십오. 아니 난 올해 그 야마토 박물관 갈라 했는데 내년까지 휴관이야.
発射。
援護射撃を。
우리 오리건은 살자쇼 하는 걸까?
発艦完了。これはなかなかの腕前だな。
어째서일까?
発艦完了。
유슈칸에 그것도 있을걸?
右舷から魚雷 接近。
그 쇼카쿠 되게 큰 모형.
任務だ同志。反動分 子の情報を探し出せ。
사람보다 커. 되게 컸는데 그거?
右舷に魚雷確認。
우리 집 길이만 했는데?
回避行動は早めに頼む。右舷に魚雷確認。回避行動は早めに頼む。これはなかなかの腕前 だな。
지금까지 유구모가 연막을 안 쓴 건 설마 차발인 건가?
待機中だ。
나도 구글 포토 뒤져보면 있을 텐데. 거기 갔다가 그 요코스카 가서 군함 군항투어하고.
同志たち、味方の援護を。
아직도 하나? 군항투어? 그거 되면은 나중에 일본 도쿄 갈 때 되게 근교거든요. 지하철 타고 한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그것도 가보세요. 진짜 뭐 많아. 나는 거기 가서 항모도 봤는데.
敵戦艦を発見。両者は戦。敵巡洋艦を発見。発艦完了。命中確認。
나이스. 집탄? 그냥 미전 집탄 생각하면 될 듯?
戦闘機機動中。
아니, 라우리아도 좀 무리하는디? 제발 내꺼, 제발 내꺼. 아, 시타델! 어디 갔냐고!
同志たち、その革命の 敵 へ集 中攻撃 だ。
내가 타면 저기서 이제 시타 터져서 죽었을 듯. Oh shit. Oh shit. 니게로. 아따, 얘 포, 포회전도 느리지 않냐? 사십오 초 아니야 얘? 어떡하냐? 나 갇혔는데? 오? 나이스.
これはなかなか の腕前だな。
아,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攻撃開始。押しつぶせ。
형님 살려주이소 제발. 아니, 소유즈였으면 아까 컨커러 쐈을 텐데. 아니, 얘 바로 섬 뒤에 있어 심지어.
同志の対空支援を要請する。同志指揮官。
특이한만도.
連合は貴様の協力を望む。
야 플래처야 고맙다.
発艦。問題なし。すべて順調だ。援護射撃を。火災発生。補給物資に火がつかないよう注意せよ。
플래처야 그럴 거면 난, 나도 연막 씌워주지 그랬니? 시키시마 저기서 선회할 것 같은데 웬 자연스. 제발 제발 제발.
戦闘機飛行中。火災発生。 補給物資に火 がつかないよう注意せよ。
설마 어, 항공어뢰 여기까지 오겠어. <clears throat> 아, 저 키어사지만 없으면은 내가 들어갈 텐데. 왼쪽으로 그냥 머리 내밀고. 뭐라네야. 그거 다 빗나가면 어떡해.
敵戦艦を発見。
<laughs> 아, 이거 어떡하지? 여긴 거? 이 지금 얘네들이 나 조준 중인 거 아니야? <laughs> 이걸 어떻게 하면 좋나. 내가 저기 접근을 할 수 있을까? 근데 님들아 육만 딜이면 뭐 평딜 아니에요?
味方が 優勢になった。効率 的な戦略 の 成果 だ。
서버 평딜은 육만 딜 정도 하지 않나? 서버 평딜 지켰으면 충분한 거 아니야? 아 잠만 저 아니 야 몬타나 풀피 뭔데?
戦闘機発艦。問題なし。
양각인데.
すべて順調だ。
어 야 풀피 몬타나가 왜 저기서 나오는데? 그리고 부포 시키시마요 이거.
火災発生。補給物資に火がつか ないよう注意せよ。
아이 지랄. 에반데?
主砲塔損傷。
品質不良のトラブルがここ で出たか。
왜 제가 야센 사라 했는지 아시겠죠? 아, 심지어 몬타나가 나 쏜다.
戦闘機機動中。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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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 들어가기만 해줘 제발. 오, yes. 이제 어떻게 하면 좋냐?
発射。
어쩌지? 오케이!
味方が優勢。効率的な戦略の成果だ。
도와주세요 제발. 여기 사람 있어요.
攻撃開始。押しつぶせ。敵の戦艦撃沈。貴様の手は煩わせん。火災発生。補給物資に火がつ か ないよう 注意 せよ。
얘네 얘도 여기 패면 시타 날 텐데. 아, 심지어 아예 안 맞았네. 응? 소유주였으면 잡았을 텐데, 그죠? 아, 근데 몬타나가 날 여기서 저기 계속 본단 말이지. 나 왜 댐컨 안 쓰고 있었냐?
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各区域異常なし。同志指揮官、すべて順調だ。
나는 감자다.
援護射撃 を。
나는 오이다. 소비에츠카야 러시아 어때요? 구려요. 똥쓰레기. 나 너무 뒤로 뺐나?
発艦完了。火災発生。
뭐야?
補給物資に火がつかないよう注意せよ。
야, 끝까지 시탄.
味方が優勢になる。効率的な戦略の成果だ。
씨발.
敵の戦艦撃沈。
뭔데? 쟤 뭔데?
貴様の手は煩わせん。
어?
各区域異常なし。同志指揮官、すべて 順調だ。
야, 쟤 눈 시퍼렇게 뜨고 저 쳐다보는데요, 저거? 어떡하죠?
攻撃開始。押しつぶせ。
아니야, <laughs> 이 세 명, 이 네 명이 다 나를 보고 있어. 예고 형 살려줘.
무슨 드랍이야? 폭격기는 안 되는데 곤란한데. 폭격기는. 몬타나가 갔을 때 지금이 타이밍! 드루가 쿠폰 소모해야 되는데. 아니 근데 소모 어차피 그 반년 아니에요? 아직 한참 남았지 않았어? 천천히 생, 천천히 고민해요 그거.
火災発生。補給物資に火が つかないよう注意せよ。
그러니까 이번 거 강철배 쿠폰 말하는 거 아니에요?
我々の勝利はもう残ってい る革命の障害を取り除くため。
아씨 지난 아니 이걸 예상했다고. 패배를 인정한다. 수리반!
前方に魚雷確認。回避行動は早めに頼む。
오늘 리필된 거예요 오늘.
火災発生。補給物資に火がつかないよう注意せよ。砲発射。
제발 리필 제발 리필 제발 리필 제발 리필. 야! 시타들 먹었다 드디어. 후! 드디어는 아닌가? 아까 하나 먹었으니까.
こちらの力を過小評価 しないことだ。
시키시면 안 돼? 야 진짜 나 끈질기게 살아남았다. 와. 야 바퀴벌레도 나 보면 형님 하겠는데요?
火災発生。
응, 형은 이게 있어.
補給物資に火がつかないよう注意せよ。
아 진짜 야센 탔으면 이미 다 부쉈다는 말 하면 안 되겠죠?
各区域異常なし。同志指揮官、すべて順調だ。
이건 나의 승리다. 휴. 아빠가 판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니 울스크 아니냐? 뭔 울라리어.
我々の勝利は当然的な帰結だ。
울라리 울트라 울리. 아니지 울스커도 아니지 그거잖아.
貴様の士気 がある限りな。
고글링 아니야? 고글링? 고급 고글링? 아 고급 저글링? 야 일 등 했다. 와 진짜 힘들었다 이번 판.